안녕하십니까? 이번 광학적 연기농도 측정 실험에 대해 발표할 대전대학교 소방방재학과 팀 페이야의 오경희, 이홍인, 박정욱입니다. 발표를 하기에 앞서 목차로는 연기농도 측정의 중요성 이해, 광학적 연기농도 측정 장치의 이해, 저가형 연기농도 측정 장치 구현 및 연기농도 측정 순으로 발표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최근 건축물의 고층화, 복합화, 대형화에 따른 대형 화재 발생이 급증하고 있으며, 이에 따라 국내에서는 피비디, 즉 성능 위주 소방 설계 및 화재 안전 성능 평가를 도입하여 시행하고 있습니다. 화재 위험성 성능 평가는 화재 및 피난 시뮬레이션을 기반으로 하게 됩니다. 허용 피난 시간인 에이셋은 화재 시뮬레이션을 통해 구해지며, 가연물의 착화로부터 연소 생성물의 값이 인명안전 기준에 도달하기까지 걸리는 시간을 의미합니다. 요구 피난 시간인 알셋은 피난 시뮬레이션을 통해 구해지며, 피난자가 화재를 인지하고 건물 밖으로 피난하기까지 요구되는 시간을 의미합니다. 성능 위주 소방 설계를 위한 화재 시나리오 인명 안전 기준으로는 호흡 한계선, 열에 의한 영향, 가시거리, 독성에 의한 영향이 있습니다. 여기서 삼백여 개의 화재 시나리오를 조사한 결과 천육백구 개의 출구 중 가시도가 약 구십사 퍼센트인 구백구십팔 개로 에이셋의 측정에 중요한 인자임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가시도 S는 위와 같은 식으로 나타내며 C는 상수, K는 광소멸 계수, 로는 밀도, Y는 연기 농도를 뜻합니다. 이 식을 통해 화재 상황 발생 시 피난 안전성 평가를 위해 정확한 연기 농도 측정이 매우 중요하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화재공학 및 연소공학 분야에서 연기 농도를 측정할 때는 광학적 연기 농도 측정 장치를 활용하여 연기 농도를 측정합니다. 광학 장치는 실시간으로 정밀 측정을 하여 매우 정확한 값을 도출해내지만 약 사백만 원 정도의 설치 비용이 들어 다양한 위치에서의 동시 측정에 한계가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사용되는 광소멸 연기 농도 측정 장치의 발광부는 십 밀리와트 출력과 육백삼십이 점 팔 나노미터의 단색광을 공급하는 헬륨 네온 레이저와 외부 연기가 장치 내부로 유입되는 것을 방지하는 엠투 공급 유로 및 유리를 포함하고 있습니다. 육백삼십이 점 팔 나노미터 플러스 마이너스 이의 파장대 빛을 투과시키는 bandpass filter, 빛을 산란시켜 고르게 분포시키는 디퓨저, 조리개 역할을 담당하는 아이리스 diaphragm, 빛의 세기를 조정하는 neutral density filter, 그리고 최종 빛의 세기를 전압 신호로 출력시켜주는 photo detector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일반형 광소멸 연기 농도 측정 장치의 우수한 측정 정확도에도 불구하고 가격이 비싸고 다양한 위치에서 동시에 측정하는 데 어려움이 있기에 경제적인 우수함과 다양한 위치에서 실시간 측정에 용이한 저가형 광소멸법 연기 농도 측정 장치를 구현하였습니다. 장치 비용은 약 만원으로 일반형 측정 장치보다 사백분의 일 정도 저렴하며 열악한 화재 환경에서 소모성 연기 농도 측정 장치로서 활용 가능합니다. 저가형 연기 농도 측정 장치는 발광부에는 레이저 포인터에 주로 사용되는 이 밀리와트 출력과 육백오십 나노미터의 파장을 갖는 레이저 모듈이 적용되었습니다. 저가 장치의 수광부는 피 원과 피 투 두 가지로 구성되어 있으며 레이저 모듈의 빛은 피 원을 향하게 됩니다. 먼저 피 원에서는 외부 빛을 차단하도록 밀폐된 플라스틱 상자 내부에 photocell이 설치되어 있으며 아크릴 보드에 의해 밀폐되어 있습니다. 이때 아크릴 보드는 표준 장치의 구성과 비교할 때 외부 연기의 유입을 차단시키는 유리, 빛을 확산시키는 디퓨저, 그리고 photocell의 허용 빛 세기를 조절해주는 엔디 필터의 역할을 하게 됩니다. 수광부의 피 투 역시 피 원과 구성이 동일하지만 photocell에서 공급되는 빛이 아닌 주변 빛을 받아들입니다. 최종적으로 피 원과 피 투의 출력 신호 차이는 주변 빛을 제외한 레이저로부터 공급되는 빛의 신호만을 의미하며 이는 결과적으로 bandpass 필터의 역할을 합니다. 수광부의 모든 출력값은 디에이큐를 통해 실시간으로 기록됩니다. 이 차트는 실제 저희가 간단한 장치들을 통해 저가형 연기농도 측정 장치를 제작한 것이며 A, B, C, D는 각각 저가형 연기농도 측정 장치 제작 준비물, 내부, 외부, 작동 점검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실험 조건은 풀 파이어 실험, 즉 액면 화재 실험을 통한 연기 농도 측정을 하였으며 연료는 톨루엔 삼십 밀리리터를 투입하였습니다. 발광부와 수광부 사이의 간격은 영 점 구 미터로 설치하였으며 pre-test를 포함한 총 세 번의 실험을 진행하였습니다. 실험 방법으로는 연기 발생 위치 기준 양쪽에 측정 장치를 설치하고 톨루엔과 물을 점화장치에 투입 후 연료와 냉각수가 완전히 분리될 때까지 충분한 시간을 부여하였습니다. 이후 점화를 하여 화염을 생성시킨 후 화염에서 생성되는 연기 입자를 감지장치가 감지합니다. 마지막으로 감지장치를 통해 수집한 데이터를 디에이큐를 통해 실시간으로 기록하였습니다. 이후 기록된 데이터를 그래프화하여 실험을 마무리하였습니다. 이 영상은 실제 저희 팀이 실험을 한 영상이며 노란 점선 사이에 측정되는 광선은 연기 입자에 따른 감도의 차이가 측정되고 있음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이는 실제 저희 팀이 실험한 과정을 나타낸 사진이며 풀 파이어 화재 실험을 통해 연기 입자를 생성하고 감지 장치를 통해 측정한 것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이 그래프는 디에이큐에서 기록된 수치들을 이용하여 완성된 그래프이며 수광부에서 실시간으로 측정된 전압을 통해 위식을 도입하여 광학밀도 오디를 계산하였습니다. 여기서 L은 발광부와 수광부의 거리 영 점 구 미터를 의미하며 브이 제로와 V는 각각 연기 공급이 없는 초기 상태에서의 수광부 전압 출력과 연기가 공급된 상태에서의 전압 출력 값을 나타냅니다. 그래프 내 좌측 상단에 위치한 화염 사진은 백 초 부근의 사진이며 점화 직후인 삼십오 초부터 이백 초까지는 화염의 길이가 길어져 연기가 많이 발생되며 이에 따라 출력 신호가 감소하게 됩니다. 그래프 내 우측 하단에 위치한 화염 사진은 이백팔십 초 부근의 사진입니다. 이백오십 초 이후에는 잔여 연료량이 적어 화염의 길이가 짧아짐에 따라 연기 발생량이 감소하게 되고 출력 신호가 정상 범위로 돌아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결론적으로 연기에 의해 수광되는 레이저 빛이 감소하면 전압 강하가 일어남을 알 수 있었습니다. 이는 같은 연료 톨루엔을 이용하여 일반형 광소멸 연기 농도 측정 장치와 저가형 연기 농도 측정 장치의 결과를 그래프로 도시한 것입니다. 측정 당시 표준 장치 위에 저가형 장치가 설치되었습니다. 이에 따라 측정 시 표준 장치가 우선적으로 측정된 후 저가형 장치가 측정되었기에 그래프상의 차이는 높이에 의한 감지 시간 차이이며 두 그래프를 같은 선상에 위치하였을 때 매우 근사한 값을 도출해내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따라서 결론적으로 저가형 광소멸 연기 농도 측정 장치는 레이저 모듈과 photocell로 구성되었으며 제작 비용은 일반 장치의 약 사백분의 일 이내였습니다. 기존의 band pass filter를 대신하여 순수한 레이저 광원을 감지하기 위하여 레이저 광 수광부와 주위 광 수광부의 차이값 피 원 빼기 피 투를 적용하였습니다. 톨루엔을 이용한 실험에서 화염에 의한 발광 효과는 주위 광수광부 피 투의 존재로 매우 효율적인 측정이 가능하였으며 저가형 장치는 일반형 장치를 정성적 그리고 정량적으로 잘 예측됨을 확인하였습니다. 이번 연구를 진행하면서 첫 번째, 실험에서 측정 장치의 높이를 낮게 한 결과 화염 빛으로 인해 레이저 광수광부 피 원의 값보다 주위 광수광부 피 투의 값이 더 크게 나왔고, 이를 보완하기 위해 측정 장치의 높이를 높여 다시 측정하였습니다.
두 번째, 아크릴판을 케이스 내부에 설치한 결과 아크릴판에 수광되는 레이저 빛 때문에 피투 값에 오차가 발생하였고, 이를 보완하기 위해 두 개의 아크릴판 사이에 가림막을 설치하였습니다. 이상으로 광학적 연기농도 측정 실험을 발표한 팀 페이아였습니다. 감사합니다.